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꾸는 루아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는데요. 누구일까요? 자, 제 옆에 보시면 여기 보셨나요? 바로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미호입니다. 오랜만이네요.
네, 여러분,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꽤 됐잖아요. 네, 이제 저는 이천십팔 년 해를 맞아서 저는 이제 열세 살입니다. 자, 이제 미호님은 저보다 나이가 많고요. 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이 집 아시죠? 제가 방송할 때 찍었던 거. 근데 그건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번 스토리는 바로 이번 스토리는 바로 두구두구두구 딴! 미호님이 전학을 와서 처음 생활하는 건데 제가 불량배 복장, 불량배로 했는데 갑자기 저는 불량배에서 탈퇴를 했습니다. 네, 이유는 제가 설명에 다 넣을 거고요. 자, 미호님은 어떤 역할이시죠?
저는 음 그니까 불량배로 된 주인공을 제가 친구로 맞아들여서 사이좋게 예, 나타내는 우정 이야기입니다.
네, 이렇게 다 들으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상황극 시작하는데 제가 이제 이 스토리를 다 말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추가 보너스 영상을 조금 넣을 건데요. 네, 그건 바로 노래입니다. 노래. <laughs> 그럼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어, 어. 세미야, 일어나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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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만. 뭔 오 분이야, 오 분. 빨리 일어나. 네, 아, 귀찮은데. 아, 귀찮은데. 아, 귀찮아. 빨리 내려와. 네. 아, 진짜. 아야. 아, 여기 도서관이구나. 너는 도서관이랑, 도서관이랑, 어?
밥 먹어! 네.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다 먹었다. 엄마, 출장 갔다 올게. 이번엔 몇 주? 한 삼 주? 알았어. 아빠도야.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네네. 학교 가! 네네. 아유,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아, 준비 끝. 아. 그래. 오늘은 불량배를 탈퇴를 해야겠어. 응, 응. 내가 전부터 쓰던 이 탈퇴 종이서. 응. 학교나 가보실까? 하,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나? 잘 있어라. 학교 다녀올게. 내 집 앞. 야, 너희도 뭐하냐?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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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음, 손 들고. 여기는 왜 없냐? 이, 어, 어, 됐다. 나나나나나, 투투투투. 나나나나나. 근데 우리 집 맞은편에 뭐가 있었지? 어, 저기 씨유 생겼나봐. 나이스. 나중에 한번 가보실까나?
어, 쟤는
으짜.
저기 잠깐만 문 닫지.
나나나나노. 아, 아유, 왜 문을 다 열고 다닌대, 위험하게.
오늘도 말 못 걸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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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넌 누구야? 아, 선생님이 아직 소개를 못했구나. 얘들아, 예.
어,
미호는 우리의 전학생이다. 박수! 와, 짝짝짝짝짝짝. 자, 너는, 어, 그래.
어,
세미 옆에 앉아라.
세미가 누군데요?
어? 응.
어, 안녕.
안녕? 자, 자리에 앉아.
이, 이,
띵동댕동. 자, 모두 밥 맛있게 먹고 이만 차렷! 선생님께 경례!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야야야야, 너는 누구야? 어디서 전화 왔어?
나, 나는 저기 서울에서 전화 갔어.
어, 그래? 근데 여기는 어쩐 일이야? 여기 시골 마을인데?
그렇게 시골이지도 않아. 우리 아빠가 이쪽 대기업에 일하게 돼서.
그래, 그래? 우와, 대박. 너 이름이 뭐라고?
난 세라야.
와, 진짜 예쁜 이름이다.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고마워. 나한테 말 걸어줘서. 안녕.
안녕. 안녕.
어,
왜 모이자고 했어? 진짜 왜 모이자고 했냐? 너희들한테 할 말이 있다. 뭔데 대장? 뭔데 대장? 이거 읽어보도록. 어? 어? 이게 뭐야? 이딴 거 너나 가져. 그럼 이만. 대장은 이제 루이다. 그럼.
어, 미, 미안.
어?
들으려고 한 게 아니야.
어, 들었구나.
미안해.
들었구나.
거기서! 따.
나 지금 프로필 백희다. 아, 우리 말한테 뭐 하는 거야?
들을서니 죽여야겠지?
아, 왜 죽여? 난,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이리 와. 이리 와.
그냥 별것도 아니었는데.
이리 와.
따돌려야겠다. 어, 여긴 뭐야?
치, 어디 있지? 그럼 난 이만 간다.
대장!
바이바이. 음, 그 애는 괜찮을 거나?
아, 죽을 뻔했네.
에이, 모르겠다. 어? 이 집은 뭐지? 처음 듣는데? 처음 보는데? 응? 아, 떡이나 좀 돌려보실까나? 아, 시루떡이나 줘볼까? 띵동, 띵동. 띵동, 띵동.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나, 나, 니 짝꿍.
어, 너는 내, 우리 집 어떻게 알았어? 들어와.
어, 너였잖아. 뭐야?
누군지 알았어?
이상하네. 음.
어, 아,
음.
어, 어, 왜, 왜 그래?
반가워.
어,
이 동네에는 별로 내 친구들이 없거든.
아, 저기 웬일로 왔어?
이거 전해주러.
이거? 어?
떡이야.
아, 고마워.
너희 옆집 빌라에 사니까 많이 놀러와. 그럼 난 이만.
안녕, 잘 가.
응.
밤이니까 조심하고.
괜찮아. 나 이래봬도 힘세. 아, 참 피곤했어. 아, 이제 그만 자보실까? 음, 어! 학교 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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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가야지!
아, 다시 샀다. 아, 빨리 가야겠다. 아, 빨리 가야 되겠다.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빨리 가야겠다. 얘들아, 갔다 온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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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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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씨유. 씨유가, 어? 잠겼잖아? 아, 진짜. 아, 할 수 없이 그냥 가야겠다. 응. 아! 어?
아,
땡땡이 칠까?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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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아, 아니요.
어, 아니야.
아, 나는, 나는 창고 좀 들릴게.
어, 어. 아, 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대박. 와, 짝짝짝짝짝짝짝짝. 대박, 힘세다.
힘? 나는 땡땡이도 치고 싶고 그랬는데.
야!
응?
너 수업 듣기 싫지?
어, 오늘따라 내 기분이 내키지 않아서.
그럼 나랑 땡땡이 칠래?
아, 으,
후후후, 이제 옷이 꿀이.
어디 있어? 어?
왕!
여기는 창고잖아.
아니, 내가 만들었어.
비밀 공간 만들어도 돼?
응.
잠깐만 주차하고 올게.
응.
학교에 있을 거야, 근데?
아니, 딴 데로 가야지.
어디 갈래?
우리 마트.
너희 마트?
너 저 씨유에서 알바하지?
어떻게 알아?
어제 봤어.
우리 아빠가 일하는 곳이야.
너 부자 아니야?
씨지브이에서 아빠가 사장이셔.
아, 나는 또 씨유 사장인 줄.
<laughs>
자, 여기가 우리 마트야.
우와, 마트 처음이야.
어, 진짜 처음이야?
마트에 온 적이 없어서.
우와, 여기 내가 알바하는 곳이야.
우와, 다양하다. 봐도 돼?
봐도 돼.
음,
여기에서 나는 컴퓨터 게임해.
컴퓨터 게임.
응. 근데,
또 많네? 어.
아, 여기에서 뭐 좀 사야겠다.
저기, 나 이 옷 좀 살게.
어? 얼, 이리 와봐.
응. 자, 여기 이 옷하고,
응.
그리고 이 옷하고,
응.
이 신발 살게.
알았어.
총합해서 얼마야?
띡, 띡, 띡. 음, 잠깐만. 어! 미안해.
어?
이거 다 매진됐어.
하지만 옷이 있잖아.
<laughs> 미안해, 이거 예약 손님 거라.
아, 아, 그래? 그럼 이거하고 비슷한 거 다른 걸로 사지 뭐.
음, 잠깐만. 이거 일단 네가 갖고 있어봐.
응. 음.
아, 어디 있지? 아, 없고. 음, 없네. 어, 여기 있다! 매진이 안 됐구나. 어, 모장 세트랑 있네. 모장 세트로 있는데 같이 살래?
응.
오케이.
잠깐만, 다시 내가 살, 살 물건을 줄게. 자, 일단은,
여기 다 있어.
어, 아, 어떡해.
어, 어. 나 근데 이거 언제 썼냐? 뭐? 잠깐만. 아, 심부름 메모지.
저기,
어어어?
일단 내가 산 물건을 줄 테니까 계산을 한 다음에 나한테 줄래?
어, 잠깐만. 띡띡띡띡띡띡띡띡. 어, 이거 예약 손님 거라니까?
음, 그럼 다른 상품을 나한테 줄래?
어, 됐다. 자, 이거 가져가.
돈, 돈 줘야 되지?
아니야, 내 걸로 낼게.
뭐?
내 걸로 낸다고.
아니야, 나 그럴 필요 없어. 얼만데? 없잖아.
됐어. 이제 내가 낼게.
아니, 네가 낼 필요 없어. 벌써 냈어, 내가.
아닌데? 안 넣었는데?
내가 넣었는데?
없잖아.
십만 원.
이거 내가 넣은 건데?
음,
자, 이번엔 내가 살 차례야.
그럴 필요 없어.
아니야.
아, 나 이제 그만 가야 돼. 벌써 밤이야.
그럼 잘 가.
안녕.
어, 음, 음.
노래 부르고 싶.
아, 다 샀다. 네, 여러분. 이렇게 미호님과 함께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저와 미호님 채널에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네, 여러분. 이렇게 다 마쳤는데요. 보너스 영상 하나 더 있다고 하셨죠? 자, 그럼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언젠가 오늘 같은 날 올 거라 생각했어 난. 사랑에 아파하는 이 마음 한없이 흔들려 길을 잃었어. 누구도 알 수 없었던 너의 맘 안의 슬픔이 왜일까 내게 전해지곤 했어. 너와 나 두 사람의 마음 하나 된 것처럼. 너를 알게 된 후 나는 별이 되어 눈물처럼 맑은 사랑에 눈을 떴어. 잊는다는 걸 두려워한다면 나아갈 수 없어. 저 높은 밤하늘 빛나는 별에게 나의 길을 밝혀달라고 기도했어. 눈물이 뜨, 뜨겁게 흐르는 이유는 운명이야. Peace so love. 다시 만난 사랑 Peace so far.